왔다, 왔다.
이거 뭐라고?
그냥 이렇게
응?
루틴.
수양버들이지.
수양버들.
응.
우.
수양버들이 느티나무 아이가?
아니지, 느티나무는 따로지.
느티나무 따로 있네.
잖아. 어디 걸어가야지, 뭘 또 글로 가.
구경.
어?
구경.
꿈을 걷는다. 그리움도 젖고 사랑도 녹아내린다. 커피 한 잔에 그리움과 사랑을 담아.
응.
여기 버드나무 그대로 있고.
응.
다 다르다니까, 뭔가가.
음.
알게 모르게 미세한 그 구청의 환경 담당자의 이 손길의 느낌이 다 다르다니까.
음.
자, 의자도 봐. <laughs> 잘하고 있어, 멋진 사람.
골인데. <laughs> 으, 으.
응.
왜 저래? 으, 뭐야, 비둘기. <laughs> 아!
얘들 먹이 좀.
오리도 있다. 얘들이 다 뭐 주는 줄 아나 봐. 어이없어, 진짜.
뒤에 봐라, 뒤에. 뒤에 봐라, 뒤에. 당신 뒤에.
귀엽다. 똥똥 또 내려가는데?
아, 발가락도 다 보인다.
<laughs>
세상에.
엄마 빨리 와! 가자, 가자.
자, 우리 칠성시장 가서 뭐 먹을 거 있으면 먹고 가자.
응. 뭐 먹자. 배고파.
근데
어디까지 가야 되지?
여기까지 가야 돼.
좀 많이 가야 되네. 음.
아까 전에 나온 봐봐, 이거는.
응. 오, 뭐야, 저기 저 엄청 많아. 그러게, 수달 보고 싶은걸. 오, 신기하게 생겼다.
머리가 독특하게 뒤에 딱 당기는
어.
뭐지?
뭐지? 어, 도망간다. 으, 비둘기 집.
응. 비둘기들 쉼터야.
<laughs> 으, 어머, 얘네 어디 가는 것 봐.
그래서 어디 가니?
몰라. <laughs> 어디 가노?
어디 가는데? 따라가는 거야.
어? <laughs> 얘네 걷는 거 진짜 웃긴다.
뿌뿌뿌뿌뿌뿌.
훨씬 자연에 가까워, 이쪽은.
<laughs> 좋게 말하면.
응. 아니,
음.
지워지는 거잖아, 그게. 위치가.